안녕하세요. 복 있는 사람이 즐기는 오큐티 오늘의 큐티입니다. 오큐티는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맛보는 귀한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함께 본문을 읽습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이르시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니라 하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아멘. 네, 방금 읽으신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집중해서 읽으면서 성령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 음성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회개할 점이나 피할 죄, 새롭게 깨달은 사실이나 받은 은혜, 그리고 꼭 붙잡아야 할 약속의 말씀 확인하시고요. 삶 가운데 실천하고 적용할 내용 적어두셨다가 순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화면을 잠시 멈추시고요. 묵상이 끝나면 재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본문의 말씀 어떤 내용인지 먼저 간략하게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울은 유대인들이 위대한 왕이라고 생각하는 다윗과 예수님을 비교하면서 예수님만이 참 구원자심을 변론합니다. 또한 율법이 아닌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고 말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고 촉구를 하죠. 그리고 자신에게 환호하는 사람들에게 은혜 가운데 머물라 살라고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집중해서 볼 한 절 노트는 삼십구 절 되겠습니다. 또 모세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니라. 아멘. 네, 유대인들은 그동안 율법을 철저하게 잘 지키는 것만이 바로 의에 이르는 길이라고 배웠고 또 그렇게 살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네, 그런데 바울은 죄 용서함을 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되는 것이고 또한 율법의, 아, 모세 율법으로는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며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회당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를 힘입고 믿어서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받으라고 결단을 촉구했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날마다 이런 질문 앞에 우리가 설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네가 어떻게 내 앞에 의로운 자로 서 있게 되었느냐라는 질문을 받게 된다면 우리는 분명한 대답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성도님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스스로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는 것은 죄 없으신 예수님이 내 대신 죄인이 되셨고 그분의 의가 우리에게 주어짐으로 인해서 의롭게 됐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는 것은 따라서 율법의 행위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죠. 우리의 노력이나 힘으로는 아무리 애를 써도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고요. 의롭게 여길 수가 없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율법을 지키고 선행을 행하는 것은 구원을 위한 조건이 아니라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살아가야 할 덕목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받는 선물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어놓으신 일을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직 예수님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놓으신 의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또 복을 기대할 수 있고요. 구할 수 있고요. 또한 누리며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항상 예수도를 믿음으로 얻은 하나님의 의를 늘 기억하시고요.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과 은혜를 누리는 그런 한날 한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자, 말씀 기억하면서 적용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부활하여 지금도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믿음으로 값없이 주신 구원 앞에서 내가 자랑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오늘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주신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네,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의 기도와 목회 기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죄를 사해 주시며 영원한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율법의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임을 깨닫고 구원 앞에서 그 어떤 것도 자랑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복음 안에서 사는 것만이 구원에 이르는 길임을 기억하며 말씀을 통해 주시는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보혈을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은혜 아래 살아감을 감사드립니다. 늘 주님 안에서 의롭게 된 자임을 기억하면서 죄와 악을 이기게 하시고 거룩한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성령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원한 주인 되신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제 각자 삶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간절하게 주 예수 이름으로 구하는 개인기도 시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성도님과 함께 하십니다.